안녕하세요. 자, 상의, 바지. 우리 패턴 파자마의 바지와 상의 앞뒤판을 다 그리셨죠. 그래서 저번에 앞암홀하고 뒤암홀, 앞목, 뒷목을 치수 정확하게 재놓으시라고 했습니다. 재실 때 미리수까지 정확하게 잡으셔야 됩니다. 그러신 다음에 오늘 소매하고 카라를 그릴 건데요. 소매는 역시 우리 기본이 직각이었죠. 여러분이 혹시 중고등학교 때 배웠던 패턴 그리는 방법하고 제가 패턴 그리는 순서가 조금 바뀔 수도 있지만 순서만 바뀐 거지 결과적으로 결과물은 같습니다. 그래서 직각을 먼저 잡으십니다. 자, 이쁘게 직각을 하나 잡아주시고요. 자, 역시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죠. 직각자 이용하시라고. 저는 미리 센치를 정확히 나왔기 때문에 했지만, 자, 그 다음에 요 윗선에서부터 밑으로 내릴 건데 얼마를 내릴 거냐 하면은 4분의 암홀 정도를 내릴 거예요. 암홀이라 함은 앞 암홀 더하기 뒤 암홀을 말합니다. 우리 암홀이 어딘지 아시죠? 팔둘레, 요 진동둘레, 여기를 암홀이라고 합니다. 패턴에서 앞 암홀을 곡선 부분 재었고 뒤에도 뒤 암홀도 쟀었습니다. 앞으로 제가 하는 말 중에서 앞 암홀, 뒤 암홀하고 앞뒤를 붙이면 그 단순한 고 젠거부지만 그냥 암홀 하면은 앞 암홀에다가 뒤 암홀을 더해준 치수 총 이 둘레, 요 둘레를 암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 둘레를 앞암홀 더하기 뒤 암홀 한 거를 4로 나누셔서 4분의 암홀만큼을 살짝 그려주셔서 직각으로 역시 그려주세요. 되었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4분의 암홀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여기서 암홀은 앞암홀 더하기 뒤 암홀입니다. 그 다음에 요 맨 위에서부터 얼마만큼 내리시냐면 소매 길이 빼기 2cm만큼. 왜 빼기 2cm를 해요? 우리가 어깨 너비 하실 때 분명히 어깨 너비 더하기 2cm를 하셨죠. 그래서 어깨 끝점부터 소매가 이렇게 내려갔어요. 내려가 소매가 밑으로 내려갔다는 건 길이가 그만큼 길어졌다는 겁니다. 그래서 소매에서 좀 길이를 짧게 해주셔야 돼요. 우리가 그리고 사실 조금 더 빼셔도 상관없는 게 팔 소매 길이 재실 때 보통 여기서 조금 더 내려오시거든요. 요 내려온 거보다 파자마가 길 필요는 없으니까 조금 더 짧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소매 길이 마이너스 2에서 3, 4 정도까지 빼주셔도 됩니다. 이건 길이는 본인의 취향이신데 어깨에서 2cm를 길게 내려주셨기 때문에 소매 길이에선 기본적으로 2cm를 빼셔야 되고 소매 길이를 더 짧게 하고 싶다 하시면 더 많이 빼셔도 상관없습니다.
그런 다음 이쪽이 앞이고요. 여기가 뒤에요. 아까 바지는 이쪽이 뒤였고 여기가 앞이었는데 이제는 반대입니다. 소매는 이쪽이 앞이고 여기가 프론트 앞쪽이고요. 이쪽이 백 뒤쪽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쪽에서 사선으로 요 길이를 요렇게 4분의 암홀 내려온 데서부터 이 맨 기본선 그리는 선과 사선을 그리는데 요 사선의 길이는 앞 암홀 빼기 1cm, 앞 암홀 마이너스 1cm만큼이 되게 사선의 길입니다. 이렇게 사선의 길입니다. 눈을 얘기해도 일로 나가시는 분이 계세요. 그거 아니고 요 사선의 길이가 앞 암홀 빼기 1cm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꼭지점이 생겼으면 여기서 반대쪽도 뒤 암홀 빼기 1cm만큼 가셔서 선을 하나 잡아주세요. 요렇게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는 뒤 암홀 빼기 1cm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소매통이 여기 결정이 됐어요. 자, 우리 최초로 하실 때 여러분 위팔 둘레 재놓으셨죠? 위팔 둘레 재놓으셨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본인의 위팔 둘레보다 5cm 이상 크셔야지만 옷을 입었을 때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본인의 위팔 둘레, 위팔의 제일 굵은 부분을 재시라고 그랬습니다. 거기보다 5cm 이상 크셔야지만 옷을 주무시다가 팔이 누군가 꼬집는 것 같은 느낌 안 드시고 편안하게 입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5cm 이상 크게, 그거보다 파자마니까 조금 더 여유가 있으시면 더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5cm 이상의 크기가 나왔다 그러시면 여기서 요 중심선을 그대로 수직으로 해서 맨 밑에까지 그려주십니다. 요렇게. 여기가 소매 옆 중심선이 되겠죠. 자, 소매 중심선을 그리셨어요. 자, 소매선을 그리셨으면 일단은 여기 꼭지점에서 옆으로 이 소매산을 그리셔야 돼요. 소매산이 뭐냐면 소매의 요 부분, 곡선 부분, 여기를 소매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소매산을 그리기 위해서 중심선에서 앞, 뒤로 8분의 암홀씩을 가서 점을씩 찍으실 거예요. 여기서 암홀을 하면 아까 말씀드렸죠? 앞 암홀 더하기 뒤 암홀 한 거라고요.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요 길이 할 때는 앞 암홀 빼기 1cm, 요 사선의 길이는 뒤 암홀 빼기 1cm. 이번에는 여기는 4, 8분의 암홀만큼 내려가서 점 하나 찍으세요.
앞뒤로 똑같습니다. 여기도 8분의 암홀, 앞쪽에서도 8분의 암홀 가셔서 점 하나 찍으시고요. 자, 중심선에서 8분의 암홀, 8분의 암홀, 여기는 앞에서부터 8분의 암홀, 뒤는 팔이 앞쪽으로 뻗기 때문에 조금 곡선이 완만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여기는 12분의 암홀 더하기 0.7만큼 가서 점 찍습니다. 자, 다시 한번 8분의 암홀, 8분의 암홀, 8분의 암홀. 뒤에선 여기서부터 안쪽으로 오시는데 12분의 암홀 더하기 0.7만큼 와서 점을 찍으시고 각각 앞뒤 여기 사선으로 요 점을, 요 선을 자꾸 생략하시는데 꼭 해주셔야 돼요. 여기서 선을 잡아주십니다. 자, 잡으셨나요? 그런 다음에 처음에 그린 선이 얘기죠. 빨간색 요 선에서 직각이 되게, 자, 보시면 이렇게 직각을 맞추셔서 여기 보시면 요 꼭지점과 만나는 자리를 이렇게 연결해서 2등분. 자, 다시 요 먼저 그린 선에서 직각이 되게 해서 만나는 자리에서 2등분. 자, 처음에 그린 선에서 직각이 되면서 나중에 그린 선에 8분의 암홀 선하고 만나면서, 자, 처음에 그린 선에서 직각입니다. 다. 이쪽도 여기 뒤 암홀 마이너스 1cm 한 선에서 이렇게 해서 직각점을 잡으셨어요. 자, 2등분을 다 하셨습니다. 여기도 여기가 직각입니다. 이 나중선을 직각을 잡으셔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잡으시는데 그게 아니고 첫 선에 기본선 먼저 그린 선에서 직각을 잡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S모드 자를 가지시고, 자, 곡선이 이쪽이죠. 애기 옷이면 오늘 큰 원을 써요, 작은 원을 써요. 근데 체격이 작으시거나 이 선이 너무 작으신 분은 작은 원을 쓰시는 거고, 아기들 옷 같은 경우에 어른들 폼이 크다 그러시면 큰 원을 쓰시건 그건 상관없습니다. 그래서 요 점과 요 점과 요 점 세 개 점이 일치가 된 자를 자로 돌려가면서 맞추세요. 이렇게 맞추셔서 연결, 여기까지만 연결하십니다. 이럴 때 요 곡선이 나중에 그린 사선보다 밖으로 나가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 선을 기준을 잡아주기 위해서 요 선을, 사선선을 그려놓는 거예요. 자, 요렇게 그리셨으면 자를 뒤집지 말고 팽이 돌리듯이 그대로 돌려주세요. 돌리셔서 다시 이 점과 이 점과 이 선을 만나시는 겁니다. 자, 요렇게 해서 세 점 연결. 너무 쉽다, 그죠? 자, 여기까지 하셨습니다. 앞을 그릴 때는 뒤집으세요. 이번엔 뒤집습니다. 그래서 역시 중심선과 2분의 1선, 요 선, 세 점이 만나는 자리. 이렇게 자를 돌려가면서 어느 쪽을 만질까요? 자를 돌리다 보면 다 나옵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그 다음에 역시 팽이 돌리듯이 그대로 돌리세요. 뒤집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다시 세 점 연결.
자, 보시면 이 선이 이 사선보다 여기도 그렇고 밖으로 안 나갔죠. 얘도 이 사선보다 밖으로 나가거나 그렇지 않았습니다. 그 안에서 해결이 되셔야 돼요. 만약에 그랬더니 여기가 납작해졌어, 어깨가. 그러시면 뭐 옷이 1mm 더 길어졌다고 옷이 큰일 나는 거 아니니까 사선을 이렇게 잡으셔서 원을 맞아서 곡선을 그려주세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해서 소매산은 끝났습니다. 이 곡선 부분이 소매산이라고 그랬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그대로 수직으로, 수직 참 좋아하네요. 그죠? 옷에서 수직이 안 맞으면 나중에 옷을 다 완성해 놓고 미사일 사탑처럼 무너져요. 그래서 옷 맞추기가 굉장히 힘들어져요. 그러니까 소매산 직각 정확하게 어디든지 옷이 기준은 직각입니다. 직각을 잘 맞춰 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 다 이렇게 직각이고 얘도 다 직각으로 다 맞춰놨습니다. 그런 다음에 자, 요 길이 한번 정확하게 재보세요. 미리수까지 정확하게 재봅니다. 재본 다음에 내가 필요한 부리를 재는데, 부리 잴 때는 어떻게 재느냐. 남방을 재실 때는 남방처럼 트임 있는 옷은 이렇게 팔목을 재시는 거예요. 이렇게 팔목 둘레. 옆에 잘라서 트임을 할 거기 때문에 팔목 둘레를 해도 여기가 통과를 할 수 있지만, 트임이 없는 옷에서 팔목 둘레를 재시면은 옷이 소매가 주먹이 통과하지 못해요. 그래서 이렇게 잡으시고 제일 굵은 부분을 재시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제일 넓은 부분을 재신 다음에 최소한 그 잰 거보다 2cm 이상이 커야지만 옷을 입었을 때 손이 들락날락하기가 편해요. 최소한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파자마는 우리가 전체적으로 넉넉한 옷인데 소매만 좁으면 좀 보기 싫겠죠. 그래서 최소한 2cm 한 거보다 한 4cm 정도, 그러니까 요 둘레 잰 거보다 한 6cm 정도 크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5에서 6cm 정도 크게 하시면 완만한 옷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만큼을 재세요. 그 잰 거가 부리가 됩니다. 재서서 플러스까지 더하기까지 한 게 부리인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재신 다음에 그 부리를 빼주세요. 만약 여기를 쟀더니 40이에요. 근데 나는 부리를 28로 할 겁니다. 그러면은 그 차액이 12cm가 되겠죠. 그 12cm의 반은 뒤쪽에서 반은 앞쪽에서 들어가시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자, 다시 한번 이 넓이를 재셔서 거기서 소매 부리 넓이를 빼주십니다. 뺀 나머지가 X다 하면 여기서는 2분의 X만큼 양쪽에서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서 똑같은 길이가 안쪽으로 들어가 줍니다. 똑같은 길이에요.
이 길이와 이 길이는 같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재신 다음에 내 부리를 뺀 나머지가 얘야 얘입니다. 그래서 이 길이 양쪽 똑같아요. 그러신 다음에 자, 여기서 보통 자마다 틀리기 때문에 눈금을 얼마나 재십시오 라는 말씀은 드리기가 좀 그렇고요. 여긴 직선으로 그리셔도 되고 아니면 곡자를 가지고 살짝 흐리게 이렇게 그리셔도 됩니다. 단 양쪽의 곡선이 좀 같게 맞춰주시면 좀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해서 그려주셨습니다. 자, 여기까지 그리면 소매는 끝납니다. 자, 아시겠죠? 그럴 때 요 길이와 얘의 길이가 서로 만나야 되는 거기 때문에 길이는 같아야 되겠죠. 물론 공식대로 다 하시면 같을 거예요. 왜? 여기서부터 여기 길이하고 여기 길이도 같고 여기 들어간 양도 다 같기 때문에 길이는 같겠지만 혹시 모르니까 여기도 같은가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소매까지 다 그리셨어요. 파자마 바지도 그렸고 앞판 뒷판 다 그렸고 소매까지 그리셨습니다. 이번에는 하나 남은 거 카라를 그리시겠습니다. 카라는 컨버터블 카라라고 해서 많이 쓰이는 그런 카라입니다. 가장 간편하게 만들 수 있는, 그릴 수 있는 카라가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바닥에서 직각을 하나 그려주세요. 직선을 하나 쭉 그려주시고 그래서 중간 정도를 잡을 거예요. 이분을 왜 이거 그려서 반을 접어서 쓸 거기 때문에 직각으로 하나 선을 잡습니다. 직각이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밑에서부터 위로 7.5에서 8cm 정도 올라가셔서 선을 하나, 평행선을 하나 그려주세요. 7.5에서 8cm입니다. 이렇게 잡으셨어요. 그 다음에 요 선 그린 데서 이쪽으로 얼마만큼 그릴 거냐면 앞목 더하기 뒷목, 여러분 재셨죠? 앞목에 단추 여민분 직전까지 재시라고 그랬죠? 그래서 선을 잡아주시고 위로 선을 쫙 그려주세요. 수직입니다. 기본이 다 수직이에요. 제가 패턴 그릴 때는 제일 많이 하는 말이 수직 직각 맞춰주세요. 그리고 미싱하실 때는 한 땀도 더 나가시면 안 됩니다. 우리 학생들이 지긋지긋해하는 소리긴 한데 그렇지만 어쩔 수 없어요. 자, 직각 정확하게 맞추셔야 됩니다. 그 다음에 밑에서 요 앞쪽에서 여기 1.2 올라간 자리하고 곡자를 이렇게 쓰세요. 밑에서 요 선에다가 요 편 잡으시고 쫙 당기셔서 1.2하고 만나는 자리 찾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제가 펜이 두꺼워서 이렇게 여기까지 그려주세요.
그러신 다음에 요 곡선 따라서 여기를 길이가 같은가를 확인하시면 한 1mm 정도가 조금 길어지는 것 같아요. 여기랑. 그리고 요 위에서 수직으로 올린, 직각으로 올린 여기에서 1 내지 1.5 나가서 점 찍으시고 1cm 0, 그 길이 맞춰준 여기하고 연결. 자, 요 길이와 요 밑에 길이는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시고, 자, 여기서 요건 골로 잡으시면 카라 끝. 너무 쉽죠? 자, 그래서 저는 왜 이쪽 여백을 남겼냐면 나중에 여기서 반을 접어서 두 겹으로 오릴 거예요. 그래서 쫙 펴서 하나의 카라가 완성되게. 아시겠습니까? 자, 이제 우리가 여태까지 패턴 그린 거 하고 가지고 이제 만드시려면 이제 정리를 해야 되겠죠. 자, 이제 패턴 다 그린 거 가지고 정리를 해 보겠습니다. 바지 패턴은 이제 이렇게 그려주셨죠. 그러면은 무릎선에서 우리 너치 넣으시는 거 아시죠? 자, 무릎선에서 너치 하나씩 넣어주시고요. 양쪽 다 넣으셔서 너치를 종이에다 너치를 넣는 이유는 뭔지 아시죠? 바지에다가 재단하실 때 꼭 표시를 하셔서 박으실 때 요렇게 만나는 거예요. 요렇게 만나서 바지 뒤와 앞이 되는 겁니다. 요렇게 해서 너치를 넣어주셨고요. 그 다음에 상의 목은요, 카라는 간단 제일 나중에 그린 카라는 제가 반쪽만 그렸는데 요렇게 반 접어서 재면 하나가 됐죠. 요렇게 해서 카라도 됐습니다. 소매를 보시면 어깨 중심선 있죠. 중심선에다 너치 하나 넣어주세요. 이렇게. 그래서 꼭 여기에 제대로 안 잘렸네요. 그래서 표시하셔서 얘가 만날 때 소매가 어깨 여기하고 딱 만나줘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중심 만나질 때 이렇게 해서 어깨가 이렇게 붙어 있을 때 여기에 소매가 이렇게 올 거예요. 자, 그래서 요 곡선과 이렇게 만나게 될 겁니다. 그래서 소매도 다 끝났고요. 자, 이제 몸판이 남았는데 몸판에서는 안단 이제 복사하기 전에 제가 다른 데는 제가 제 선대로 잘랐는데, 자, 요 목 부분하고 암홀 부분에 좀 여백을 좀 남겼어요. 종이를 요렇게 남겨놨죠. 여기도 앞하고 요렇게 얘를 자르시기 전에 제가 요 라인 암홀 라인하고 목 라인을 뒤에다 살짝 여러분이 보시기 좋게 그려놨어요. 그려놨는데, 자, 자르시기 전에 오려주시기 전에 요렇게 목에서부터 여기에 맞는지 확인을 좀 해주세요. 맞았을 때 요 목 부분이 이음새가 연결이 되는지를 확인을 좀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보시면 목 부분이 자, 여기서 연결이 되나요? 이쁘게. 여기는 일자. 잘못하시면 여기가 이렇게 쏙 들어가요. 그래서 들어가서 어깨가 입었을 때 이렇게 쏙 들어가는 어깨를 만드실 수 있으니까 여기가 일직선이 되는지 여기는 연결이 되는지 확인을 하시고, 그래서 얘는 좀 이 정도면 괜찮죠? 놔두시고 옆목에 옆선을 만났을 때 길이 같은지도 확인을 해 주셔야 됩니다. 예, 길이 같으네요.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면 그 다음에는 요 라인대로 올려주시면 되겠어요. 이렇게 해서 요 라인도 싹 그래서 연결을 했을 때 요 라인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도 앞판도 쫙 연결. 이렇게 해서 모든 패턴이 준비가 됐습니다. 아, 아직 안, 모든 건 아닌가요? 자, 뒷목 안단하고 앞 안단을 이제 복사를 해 주셔야죠. 자, 이제 다 패턴은 다 끝났습니다. 바지 패턴 있으시죠? 그 다음에 우리가 패턴에, 그 다음에 앞판과 뒷판, 그 다음에 소매, 카라, 이렇게 카라 펴서 재단하실 거고요. 그 다음에 앞판 안단 이렇게 복사해서 하나, 그 다음에 뒷판 뒷길 안단도 골로 할 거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 놓으신 게 좋아요. 반 복사해서 두 겹을 오려서 이렇게 펴서 하나로 했을 때 여기가 갈매기 라인 생기지 않게 일자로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하셔서 조각이 몇 개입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조각이 한 개도 빠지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중간에 버벅거리거나 화면이 갑자기 어두웠다 밝아졌다 하죠. 제가 깜빡하고 조명을 안 켜서 중간에 켜서 중간에 환해졌을 텐데 여러분 어설픈 점 양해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엔 재단에서 우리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애쓰셨습니다. 감사합니다.